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를 위해 기도합시다. 뭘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자녀들 오늘도 주일학교 네 명 예배 드렸는데 특히 학업을 놓고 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광의 어린이들 정말 공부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성공하는 삶을 살도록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달라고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월 첫 주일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렘넌트 주일로 지킵니다. 제가 어릴 때 뭐 한은 아닌데 몇 가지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뭔가 하니까 제 주위를 보니까 너무 이 가난한 사람이 많아요. 물론 저도 가난하고 이 가난한 사람들 뭐 구제하고 도와주면 되는데 뭐 제 얘기는 그 얘기가 아닙니다. 뭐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고, 또 제가 어릴 때 지금부터 한 육십 년 거의 칠십 년 전인데 우리나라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심지어는 먹을 것도 제대로 없을 정도로 어릴 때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뭐 그걸 놓고 늘 마음속으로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데 왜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게 먹고 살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또 하나 마음이 걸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질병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아픈 사람이 많아요. 물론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 늘 아프다는 건 좋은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주위에 늘 아픈 사람이 있습니다. 뭐 어릴 때부터 이게 한이 맺히는 건 아닌데 어, 기도를 했습니다. 이건 아니다. 음? 어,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는 건강하고 정말 축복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 거기에 대한 응답을 주셨습니다. 자, 세 번째 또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자, 교인들이 교회 와서 너무 불필요한 곳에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응답 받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런 쪽으로 많이 마음과 생각을 씁니다. 이런 것 거의 그렇게 살아갑니다. 결국은 뭡니까? 어, 응답 못 받습니다. 그거 보면서 이건 아니다. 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누가 뭐 알아주면 그 일을 하고 안 알아주면 안 하느냐. 자, 그런 수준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하는 아니지만 그건 아니다라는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많은 말씀에 응답받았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복음이 없고 전도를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합니다. 이건 교회사에 있는 일입니다. 교회 교인들이 이 복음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왜 전도해야 되느냐 물어보면 뭐 부흥돼야 되니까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실패를 거듭합니다. 그래서 진짜 복음 가지면 쉬운 건데 진짜 복음 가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한이 되었습니다. 내가 만약 교회를 헌신한다 하게 된다면 진짜 이 복음과 전도할 것이다. 하나님은 그 응답을 주시고 여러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마음에 한이 된 게 하나 있습니다. 저 세계 뭐 제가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지 못했지만 그래도 많은 나라들 가는데 우상신전이 모든 문화를 다 장악했습니다. 심지어 그 외국 사람이 한국에 오면 절대 교회 안 오고 절간에 갑니다. 절간. 교회 안 가요. 눈에 안 보이는 많은 흑암 문화가 전 세계에 다 깔렸습니다. 자, 자동적으로 일본 가면 우상 숭배하는 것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심각하게 일어나는 문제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아, 이제 제대로 된 성전을 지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줘야 됩니다. 처음부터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첫 번째 기회다 그랬습니다. 뭘 말입니까? 여러분 자녀에게 처음부터 가르쳐야 됩니다. 메이슨 전쟁에 승리해라. 어? 우리 렘넌트들이 처음부터 기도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부터 기도한 것과 기도를 몇십 년 한 것과 갑작스럽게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것과는 이 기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전도운동하는 게 막 능력이 있어서 뭘 하자는 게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이건 정말 우리가 바로 해야 된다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건 무조건 기도하자 이 말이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 기독교인들이 기도할 줄도 모르고 기도도 안 하고 살다가 손해를 봅니다. 자, 렘넌트 가운데, 우리 어린이들 가운데, 학생들 가운데 기도할 줄 아는 아이가 한 명 나오면 반드시 성공하는데 이걸 못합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걸 가르쳐줘야 됩니다. 너는 앞으로 평생 이 메이슨 전쟁에 승리하는 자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쉽게 말하면 저 뭡니까? 터키라는 나라, 유럽, 우리 유럽에 영향 가진 터키 가봐요. 영국 가보세요. 전부 다 신전들입니다. 그거 보려고 전 세계 사람들이 몰려 들어옵니다.
그 나라 사람들 별 일도 안 해도 됩니다. 그 관광으로 그 나오는 돈으로 먹고 삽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 세계는 지금 어두워지고 영적 문제가 오는데 그걸 전혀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큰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모든 신광교회 중직자님들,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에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짧은 시간에 응답이 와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계획 붙잡으면 됩니다. 내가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생라합이 정탐꾼을 숨긴 것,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은 겁니다. 그렇죠? 그럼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왜 성전 짓는 걸 놓고 이렇게 기도하느냐 이 말이요. 자, 지금 우리는 뭘 가르쳐야 됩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디모데후서 그 삼 장 읽었는데 그 앞에 이 장 십칠 절에 렘넌트가 살아난, 살아가는 방법이 나옵니다. 군사로 또 경계하는 자로 농부로 살아가라. 이 다릅니다. 또 어릴 때부터 말씀을 제대로 알면 디모데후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눈물이 나왔어요. 눈물. 우리 성도님들 기억해야 됩니다. 기도를 오랫동안 한 사람과 뭐 갑작스럽게 한두 번 한 것은 다릅니다. 근데 환자들 보면 거의 다 거짓말해요. 거짓말하면 절대 못 고치게 되어 있습니다. 옛날 교회 있을 때 자꾸 그 정신 발작하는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이 얘가 정신만 발작하면 교회로 찾아옵니다. 살려달라는 겁니다. 그 고칠 수 있는 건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근데 부모가 거짓말해요. 언제부터 이랬냐 물어봤더니 그 엄마가 하는 얘기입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됐다고 말해요. 교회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 아이가 갑작스럽게 정신이 발작했다고. 진짜 거짓말 잘하죠. 오래된 겁니다. 나중에 담당 교육자가 증명을 찾아냈습니다. 자, 그 아이를 진짜 치유해주기 위해서는 학생이니까 딱 조사를 해보니까 이 고등학교 때 이미 정신병원에 두 번이나 간 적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이를, 그 아이를 보고 너 왜 고등학교 때 병원에 입원했는데 왜 그러냐? 뭐 그때 아파서 갔다고. 근데 왜 그런 일이 없었다고 얘기하냐? 부끄러워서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네가 못 고치는 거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부터 주기 시작했는데 얘가 깨끗이 나와서 지금 멀쩡한 정상인으로 완전히 나왔답니다.
나왔어요. 자, 여러분 진짜 언약 붙잡으면 역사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입니다. 어려서부터. 여러분이 아주 어려서라는 말은 나이만 어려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일찍부터 이 평생의 언약을 붙잡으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되라는 겁니다. 자, 본론. 그럼 오늘 우리 중직장님들, 렘넌트들, 모든 성도님들 어떤 언약을 진짜 잡으란 말입니까? 오늘 첫 번째입니다. 자, 성전을 통해서 후시대에 중요한 자료를 남기게 됩니다. 우린 그 싸움을 해야 됩니다. 자, 렘넌트 일곱 명이 요셉이 모세가 응답받은 것을, 이게 애굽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이게 뭔 말입니까? 애굽 우상 신전입니다. 이걸 여러분이 언약 딱 잡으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진짜 기도하세요. 여러분이 진짜 언약 잡으면 역사 일어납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후대들에게 교회 같은 교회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전부 다 우상만 남기고 있어요. 우리나라 이웃 일본 계신 분들을 알아야 되는데, 일본에는 복음이 없고 방방곡곡 일본 전국에 우상만 있습니다. 동네 들어가면 아예 입구부터 신사 만들어 놓고 그거 섬기고 있습니다. 언약 확실히 붙잡아야 돼요. 우리가 암만 힘이 없지만 그 언약 붙잡으면 이기게 됩니다. 음? 하나님이 다윗 왕을 다윗을 쓰신 이유가 블레셋 신전 아닙니까? 음? 여러분 지금 앉아 있으면, 앉아만 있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말씀 들으면서 여러분이 영적 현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 역사 일어납니다. 자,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우상, 이 다곤 신전 영향 현장에 이 다윗이 선 겁니다. 응답받은 사람들 봐봐요. 이 아람 나라 신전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공부 아무래도 소용없습니다. 이 바벨론 나라 큰 신전 앞에 세 사람, 다니엘 친구 세 사람이 절하지 아니한 겁니다. 자, 우리는 이런 자료를 남겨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광교회 진짜 제대로 해야 됩니다. 왜냐? 모든 우리 주위에 특히 선진국들이 보고 깜짝 놀라도록, 응? 아, 이게 정말 복음이구나 설명해 줘야 됩니다. 인간적으로 성전 지어서 동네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들이 보고 아, 이게 정말 복음이구나, 이걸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언약 잡으세요. 그 언약을 잡아야 이제 하나님과 계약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때부터 역사 일어납니다.
어떤 언약을 잡아야 됩니까? 우리 성경의 인물들이 잡은 걸 붙잡아야 됩니다. 자, 다니엘 세 친구가 다니엘 결단했습니다. 우린 우상신전에 드려진 제물 먹지 않기로 뜻을 정해놓고 이 세 청년과 다니엘이 승리한 걸 봐봐요. 그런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자, 로마 신전입니다. 그것 보고 곳곳마다 전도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바울. 하나님 바울을 시대적인 전도자로 쓰, 사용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입니다. 뭘 붙잡아야 될 것이냐? 음? 우리가 무슨 매신 전쟁을 해야 되느냐? 예배와 기도, 치유할 수 있는 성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건 아주 심각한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는 줄 아십니까? 영적으로 어려움 당한 환자들이 많이 저 교회로 오게 됩니다. 절간에 가면 도저히 안 된다는 답이 나와요. 이상한 교회 가서는 천주교 가서는 안 된다라는 답이 분명히 나옵니다. 교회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교회는 예배는 할 수 있는데 정말 이 기도하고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 없어요. 앞으로 뭡니까? 병든 자들이 많이 몰려오게 됩니다. 어떻게 몰려오니, 몰려오느냐? 어? 병든 자들이 옵니다. 이 사람들이 실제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이런 사람 이걸 이용해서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다 지금 빼앗아 가는 겁니다. 자, 정신과 마음의 병든 자들입니다. 특히 이제 자라는 렘넌트들 가운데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 교회가 이들을 도울 곳이 교회에 없어요. 눈을 잘 뜨고 보세요. 모든 우상숭배하는 곳에는 다 있습니다. 이 눈을 좀 크게 떠야 됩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정말 이거 하는 교회당 나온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대로 기도하면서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누가 뭐 안내를 안 해도 내가 정말 말씀을 메시지를 똑바로 받고 오늘 조용한 장소에 들어가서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 치유되기 시작하는데 그거 할 장소가 없어요. 우린 언약 잡고 시작해야 됩니다. 자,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가를 잘 봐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치유가 체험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뭐 제가 자세히 봤는데 성전 교회들 자세히 봐봐요. 교회당 지어놓은 걸 보면 아무리 잘 지어놓은 교회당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 받고 기도하고 정말 영적 문제 치유될 수 있는 장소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상합니다. 여러분 절에 가봐요. 혼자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와, 이 어쩌면 사탄이 이렇게 잘 깨달아서 사탄이 보면 거의 다 깨달은 거 있죠. 구원만 없지 다 깨달았습니다. 교회는 구원만 받았지 하나도 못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다 빼앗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일날마다 그냥 예배드리지 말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 메이슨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만드신 언약 잡는 것이 가장 성전 건축의 기초입니다. 이것부터 붙잡아야 돼요. 자, 세 번째입니다. 뭘 붙잡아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소원하는 여기에 우리를 드려야 됩니다. 그건 세 가지입니다. 뭡니까? 전부 다 흑암 우상이 전 세계 문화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는 완전히 지금 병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기다가 지금 다민족 이들이 정말 은혜 받고 훈련 받을 데가 없어요. 이거 놓고 좀 기도가 돼야 되고 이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단순하게 치유할 뿐만 아니고 이 렘넌트들을 서밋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땅을 지도할 지도자들로 만들어야 돼요. 이런 장소가 지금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진짜 도전하시 도전. 못하더라도 언약만 잡으셔도 됩니다. 언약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정말 몇 명 안 되는데 살아가는 게 기적이에요. 참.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진짜 붙잡으면 역사 일어납니다. 아, 그 저는 어른들은 그렇다 쳐도 렘넌트들 자세히 좀 쳐다봅니다. 자, 이 렘넌트들이 정말 말씀 제대로 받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건 대성화입니다. 대성공이에요. 그러나 말씀 못 받는 아이들은 언젠가 고난 속에 전 돌아옵니다. 어렵습니다. 저는 그 늘 그걸 걱정합니다. 이 애들이 한번 무너졌다가 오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죠? 렘넌트들이 세상 나가서 얻어맞아서 깨져서 새로 일어나는데 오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또 어른들은 경험이 다 있죠. 경험. 우리 렘넌트들은 전혀 그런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말씀을 제대로 붙잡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이들 여기저기 쫓기고 언제 말씀 포럼합니까? 우리 정말로 렘넌트들 기도할 수 있는 장소, 정말 렘넌트들이 이 복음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장소, 또 렘넌트들이 이제는 서밋으로 서서 문화와 싸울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런 장소가 필요해요. 또 우리 다민족들이 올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언약 중에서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그럼 반드시 승리해요. 하나님의 말씀 알기만 하면 됩니다. 자, 결론.
어, 여러분 이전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여러분이 진짜 힘을 얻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양심적으로 내가 잃어버린 것 회복하겠다. 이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뭘 잊어버렸습니까? 가장 먼저 영적인 힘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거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두 번째, 특히 경제 회복하겠다. 이걸 기도 제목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세계복음화, 내가 헌금을 드려야 되는데 직장생활 해갖고는 절대 세계복음화 못해요. 뭔가 좀 다들 사업가, 사업을 하나 붙잡고 해야 뭐 돈을 번들지 말든지, 일단 경제 회복에 축복을 달라고. 록펠러 같이는 못하더라도 우리 저 삼성 뭐 이건희가 돌아가셨다는데 죽었는데 뭐 그 유산 갖고 또 난리치고, 이런 대기업들이 지금 우리나라 먹여 살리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걸 또 정부에서 뭐 못 잡아먹어서 별 일을 다 합니다 지금. 그래서 하여간 경제 어떻게 될 겁니까? 지금부터 기도하시고 여러분 회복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번에 여러분 언약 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건강 회복해야 되겠다. 잃어버린 것 회복 중에 제일 놓친 게, 제일 중요한 게 언약 회복하겠다. 언약을 회복해야 돼요. 복음 가진 여러분은 놓치지 아니했습니다. 근데 세계 지금 교회가 복음 놓쳤고 여러분이 진짜로 이 언약 회복하면 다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치유된 역사 일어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치유 역사가 벌어져요. 저는 말씀 준비할 때, 말씀 전할 때, 이게 예배 드릴 때 이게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말씀 전할 때 거기에 가장 중요한 생을 걸어야 됩니다. 보통 하도 많은 방해가 있기 때문에 딱 마음 담고 일주일 내내 마음 준비하면서 기도합니다. 왜냐, 이게 너무 중요한 줄 알고 사탄이 공격하기 때문에 마음속으로 딱 이번 주가 어린이 주일이구나. 어린이 주일 꼭 필요한 말씀. 물론 어린이를 바르게 교육하라, 뭐 상처 주지 말아라, 뭐 좋은 말 많이 있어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언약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어린이에게 뭘 가르쳐야 됩니까? 다음 주일이 또 어버이 주일인데 부모님들이 어떻게 정말 살아가야 되겠는가? 자녀들에게 좀 본을 보이며 살아가야 되겠는데 이걸 마음속으로 이제 기도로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 이 말씀 붙잡는 것만 가지고도 모든 것 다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쩔 때는 마음속으로 막 고백만 해도 됩니다. 누가 아무도 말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응? 저 언약이 바로 내 언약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내 거가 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정말 건강 회복시켜 주옵소서. 내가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정말 빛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기도 안 하면 응답 없어요. 우리 중직자님들 가운데 특히 장로님들 어마어마하게 축복받은 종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장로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게 언제냐? 예배 때입니다. 예배 때. 그래서 예배 드리는 시간이 제일로 중요합니다. 어, 저는 신학교 졸업하는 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졸업식장에서. 그 뒤는 별로 기도 안 했습니다. 뭘 기도했냐? 하나님, 응? 졸업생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의 졸업하는 졸업생들이 몇백 명, 몇천 명이 졸업해요. 아, 이게 발에 걸리는 게 목사인데 정말 나에게 오직 복음, 오직 전도하게 하옵소서. 이게 예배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예배 시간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걸 모르고 계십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자, 예배 시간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문을 다 여시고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 기도는 나 영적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지만 이제 직접 응답이 일어나는 시간이 언제냐? 예배 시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배 시원차게 드리는 사람하고 절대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곧 죽을 사람입니다. 죽을 거예요. 아무 의미도 없고 힘도 없습니다. 내가 먼저 교회에서 예배 시간 정말 새벽 예배 때 많이 한 게 아니고 한 사십 일 작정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정말 복음 전할 수 있는 기, 교회로 인도해 달라고. 교회를 이제 개척을 해야 되겠는데 그 기도를 했고 많이 한 것도 아닙니다. 음? 하나님 정확하게 우리 인천으로 인도했습니다. 틀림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정말 삼천 제자 일으킬 수 있는 건강을 주옵소서. 이게 다 예배 때입니다. 자, 여러분 이 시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예배 때 잡은 언약이 성취되어 오는 것을 체험하야 이제 예배가 뭔가를 압니다. 정말 잃어버린 것 회복시켜 주옵소서. 반드시 그렇게 될 겁니다. 그 엿새 동안 기도하는 것은 이제 하나씩 성취되어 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모든 것을 회복하는 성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정말 부끄럽습니다. 정말 경제 회복하게 하옵소서. 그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건강이 필요합니다. 어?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건강 회복시켜 주옵소서. 정말 세계 교회가 놓친 언약부터 회복시켜 주소서. 그 기도 하셔야 됩니다. 딴 기도할 필요 없어요. 그럼 여러분 이번 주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평생의 응답으로 성취되어 옵니다. 그런 역사 축복 능력이 꼭 성취되어 이루어지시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이 바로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언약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평생 응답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기도한 것들이 간증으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셔서, 우상 막는 성전을 짓게 하여 주셔서, 재앙 막는 성전을 짓게 하여 주셔서, 렘넌트 키울 교회를 짓게 하여 주셔서, 다민족이 모이는 교회당 짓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치유받을 자가 많습니다. 치유받을 수 있는 교회당 건축하게 하여 주셔서, 영적인 힘 없는 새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옵나이다. 아멘.